오월 삼일 일곱 시 사십 분 현재 용지초등학교의 모래놀이터에 제가 나와봤거든요. 나와봤는데 우리 오 학년 친구들이 이렇게, 어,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이렇게 노-, 모래놀이를 하고 있어요. 운동장에는 맨발 걷는 친구들도 있고, 여기에는 지금 일 학년 아이들이 어머니랑 가족들이 나와서 이렇게 맨발도 하고 또 미끄럼틀도 타고 모래놀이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보여요.
야, 우리 자고 맨발 걷기 하자.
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자, 모래놀이를 하니까 뭐가 좋아요?
너무 좋아요.
저 맨발 걷기하고 모래놀이 한 뒤로 상쾌해지고 성격이 더 밝아졌어요.
우와, 그랬어요? 성격이 밝아졌어요?
네.
어, 흙을 만지니까 어때요?
흙을 만지니까 뭔가 지압되는 것 같고 기분이 좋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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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 친구는?
혈액순환이 잘 돼서 너무 좋아요.
아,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 같아요?
그리고 집 갈 때도 뭔가 기분이 상쾌해진 느낌이 나요.
네. 음. 기분이 상쾌해져요. 어, 또 모래놀이를 하니까 어때요?
어, 집에서는 약간 숨이 어, 약간 헐떡헐떡거리고 더웠는데 운동장에 나와서 모래놀이를 하니까 숨을 아니 숨을 헐떡거리지 않고 어, 엄청 가벼워지게 됐어요.
응, 응, 어, 응, 응. <laughs> 어, 어, 우리가 맨발 하잖아, 그죠?
네.
네.
학교에서 맨발 아침마다 맨발 걷기 하고 오후에 또 이게 저녁에도 집에서 밥 먹고 또 나와서 이렇게 모래놀이를 하는데 맨발을 하니까 기-, 학교 생활에 도움이 많이 돼요.
네.
네.
아, 일단
이게 팔십 점, 팔십 점 됐어요.
어? 성적도 올라갔어요?
올라갔어요.
어, 성적도 올라갔어요.
구십 점 받았어요.
우와, 잘했다.
저 팔십 점이요.
어, 팔십 점.
나, 나, 나 영어 시험 백 점!
어, 잘했어요. 자, 모래놀이 할 때 조심한 거 알죠?
네.
사람에게 뿌리지 않고 조심해서, 그리고 손은 깨끗하게 씻기, 알았죠?
네.
사랑합니다. 네. <laughs> 우리 아이들도 지금, 어, 동생도, 어, 동생들도 와서 이렇게 어머니랑 하고, 와, 이 친구 지금 만나볼게요.
있잖아요.
몇 학년 몇 반이에요?
삼 학년 이 반이요.
와, 이거 지금 뭐예요, 지금? 손에 씻는 거.
그거, 그거, 그거 마시고 남은 건데 제가 마시고 남아서 심심해서 이걸로 파고 있었어요.
쓰레기 주웠어요? 어, 어, 어. 아, 가지고 놀, 놀려고. 어, 좋아. 모래놀이 할 때 쓰면 되겠네.
네.
아, 좋아요. 이따가 하고 손 깨끗하게 씻기.
네.
예. <laughs> 이렇게 아이들이 흙도 가지고 놀고 부모님이랑 와서, 어, 흙놀이를 하고요. 아이들이 지금 해보니까, 어, 성격이 좋아졌다고 이야기도 하고 밝아지고 아이들이 스-, 학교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완화되고 성적도 올라갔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. 예, 우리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맨발 하니까 어때요?
느낌이 좋아.
느낌이 좋아요. 어, 기분이 좋아져요. 우와, 발 동생하고 왔지, 그지?
네.
어제도 왔잖아, 우리 세아는, 그지요? 어, 점점 더 건강해지고 학교 생활도 즐겁게 행복하게 하세요. 우리 세아 화이팅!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상, 어, 용지초등학교의 밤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봉-, 운동장에는 지금 주민들이 많이 걷고 계세요. 예, 불을 환히 밝혀가지고 지금 주민들이, 어, 저녁에도 이 운동장을 밤새도록 개방하기 때문에 주민들이 지금 많이 걷고 계십니다. 이상 대구용지초등학교의, 어, 여덟 시, 저녁 여덟 시 현장을 알려드렸습니다.